봅시다. 내려가는 관점. 내려가는 관점에서 경우의 수를 본다면 일단은 내려가는 관점에서는 일단 여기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기가. 근데 요즘에 첫 파동을 이런 식으로 잘 그려줘요, 1파를. 그래서 좀 헷갈리기는 한데, 왜 그러냐면 보여드릴게. 이 첫 파동을 얘들이 어떻게 그리냐면 이걸 이렇게 그려놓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1파야, 1파. 이런 식으로 잘 그려요, 요즘에. ABC네? 올라가겠지 하는데 이렇게 떨궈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즘에는. 근데 보면 이런 그림이에요. 이런 그림이면 이렇게 떨어져요. 여기 하나 있고 계속 이런 그림이 나오거든요. 계속 나와요. 임펄스를 안 그려줘, 첫 파동에서. 이런 식이지, 다. 이런 식으로 떨궈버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하락의 시작이 여기서도 보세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떨궈버리죠. 좀 애매하게 그려, 그림을. 큰 그림에서 이렇게 그려놓고, 얘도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되거든요. 사실 이런 그림을 보게 되거든요, 사람은. 이게 파동을 좀 보는 사람들은, 파동에 대해서 그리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려요. 또 채널을 그리면 또 그려져, 이게. 이렇게 되면 이미지를 이렇게 그려놓고 있거든. 그럼 이게 한 단위가 끝났다고 봐버리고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떨궈버리는 거지. 이게 파동에 좀 페이크가 많아요, 그림 그리는 게. 그래서 여기서도 그런 그림을 그려줄 수도 있어요. 그린다면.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뚫어버리는 그림을 그릴 수도 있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느냐. 우린 배운 사람들 아닙니까? 5분봉을 보기보다 1시간봉을 봐야겠죠. 일단은 제 생각에는 바로는 안 갈 거고 얘 타고 좀 흐를 거예요. 흐르는 동안에 1시간봉이 올라오는데 21선 밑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빠질 거라고. 빠지는 그림이 나오면, 이런 그림이 안 나온다면 21선이 올라오면서 7일선 횡보하고 이렇게 받쳐 올리는 모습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림상으로 하방 관점에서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여기서 지금 1.13을 찍었기 때문에 1.13 저항 맞고 내려가는 거거든. 지금 빠진 거거든요. 1.13 저항. 1.13이 파동 끝점일 확률이 조금 높긴 해요. 1.13 걸리는 게. 그리고 딱 스탑 헌팅이잖아. 스탑 헌팅 하면서 1.13 때리고, 그리고 이평선이 아마 21선이 올라와야 될 거예요. 올라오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락이 나오든지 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바로 급락이 나올 것 같죠. 근데 이것도 쏟으면 확 쏟아버릴 거예요. 그냥 여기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거 다 쏟아버릴 거예요. 그냥 쏟으면. 그러면 이제 마무리합시다. 마무리하고 방종을 하도록 하시죠. 생각보다 오늘 너무 길게 했네.
일단은 보면 앞전 파동이 이렇게 지금 ABC 형태로 올라온 걸로 보이기는 해요. 보이고 이렇게 일단 우선적으로 일단 이 그림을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나올 수 있는 그림이 여기서 다시 ABC로 떨어진 그림이고, 이제 다시 마지막으로 이런 반등. 하지만 올라가면 이 그림으로 가면 전체적으로 반등 파동이 될 거다. 반등 파동이 될 거고, 그 최대값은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앞전 브리핑에 계속 말했지만은 5만, 5만 2천, 5만대, 5만에서 5만 2천 여기 사이를 계속 보고 있었어요, 저는. 그리고 갔더라도 이런 반등 파동이기 때문에 아마 다시 또 떨어질 거다. 저갱은 이 다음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아직까지 남아있는 거는 임펄스에 대한 관점도 남아있어요. 이런 식으로 임펄스에 대한 관점도 남아있고, 그러면 임펄스 상승 관점에서는 물량을 모으는 관점이겠죠. 이게 1파가 되는 거고, 1파가 되는 거고, 그리고 535에 대한 관점은 없어요. 535에 대한 관점은 이미 없어졌어요. 지금은 임펄스냐 아니냐, 임펄스냐 335냐, 그 관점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임펄스에 대한 관점이 깨지는 거는 이 부분까지 내려오면 이 부분 터치를 하게 되면 깨지는 거니까 두 가지 관점 일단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일단은 1, 2, 3, 4, 5 ABC 형태로 떨어지고, 여기서는 만약에 가면 바로 가진 않을 거고 이런 형태로 가지면서 갈 것 같아요. 아니, 임펄스라면 시작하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기간이 좀 필요하겠죠. 물량을 매집하는 기간이 좀 필요할 거고, 3파가 강하게 가야 되니까 이런 형태 올라갔다가 다시 빠졌다가 매집하고 올라가고, 그리고 다시 안착해서 한 번 더 쏘는 이런 형태. 아직 임펄스에 대한 관점도 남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처럼 진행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한 관점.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 부분도 ABC고 ABC로 올라갔고 다시 ABC 형태로 내려왔고 다시 여기서 535 형태로 올라가든 반등 주고 다시 ABC 빠졌다가 다시 ABC 올라가면 A, B, C, D, E 수렴하는 형태로 만들고 이렇게 되면 방향성이 하방으로 열릴 거다. 그런 다음에 이런 매집하는 기간을 거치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릴 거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삼각 수렴이 나오게 되면 힘든 게 뭐냐면 A, B, C, D, E 이런 형태 나오고 떨구고 다시 매집을 하고 쭉 올라가다가 다시 또 떨구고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아마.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려면 과거 차트에서 여기를 참고하시면 돼요. 이런 수렴 형태로 나왔다가 하방으로 떨어뜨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크게 보면 떨어뜨리고 물량 매집하고 쭉 올렸다가 다시 올린 거 그대로 떨어뜨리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기간 자체가 이때 당시에 고전까지 1년이 넘게 걸렸네. 1년이 넘게 걸렸어요. 이 기간이. 올리고 내리는 기간이. 그러면 당장에 가는 거는 무리고, 그리고 수렴도 길어지기 때문에 올해 안에 상승장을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장은 정말 반감기가 되는 거죠, 이제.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의 파동을 보면 impulse counting도 가능할 것 같고요. Impulse counting도 가능할 것 같고 ABC도 가능한데, 이 부분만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한 단위가 끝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1, 2, 3, 4, 5로 한 단위가 끝나지 않을까 싶다 하고, 그리고 지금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한 단위가 어느 정도 끝나지 않았을까. 만약에 이게 한 단위가 끝났으면 임펄스라면 다시 한 번 더 떨어뜨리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상승분의 618을 넘지를 못할 거예요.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이 고점을 넘지 못하고 하락하는 형태. 그리고 지금 어차피 지금은 상승 관점이 더 많아요. 더 올라갈 것 같은 상승 관점이 더 많고, 지금 보셔야 될 거는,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이 7일선 달고 올라가는지, 그리고 21선이 올라와서 이 캔들이 안착하는지, 안착하면 분명히 한 번 더 올려줄 거예요. 올려줄 거고, 그렇지 않으면 횡보시키면서 바로 떨어뜨려 버릴 거고. 그리고 얘 뭐야, 1시간봉 다 쓰고 나면 그 다음에 4시간봉을 쓸 거니까 4시간봉이 이제 올라오겠죠, 위로. 그 다음에 4시간봉을 안착하는지 이탈하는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볼벤상으로 봤을 때 4시간 볼벤은 찍고 내려온 상태인데 아직 닫히진 않았고, 날봉으로 봤을 때 일단 1차적으로 try 가능한 게 21선까지니까 21선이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그 trend line이 뭐야, 커버링 라인, 넘어가야 되는 커버링 라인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날봉으로 봤을 때 꺾이는 현상이 나오면 이런 형태로 나올 거고, 올라가는 형태면 21선을 타고 이렇게 올려주는 형태. 아시겠죠? 아시겠지요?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그리고 추세가 터지면 제발 좀 머리 좀 박지 마세요. 제발. 왜 뚝배기를 왜 자꾸 벽에다 박어? 여기 7일선으로 벽을 쌓고 있는 애한테 왜 머리를 자꾸 박아가지고 이러지 맙시다.
아시겠죠? 추세 터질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추세 터질 때는 함부로 숏 치는 거 아니에요. 최소한 숏을 칠 수 있는 조건이 찍고 안으로 들어왔을 때예요. 볼밴 안으로 들어왔을 때, 볼밴 중심부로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숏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지. 볼밴 끝에 있을 때는 숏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추세가 터졌을 때. 아시겠죠?